너네 거기서 햇빛 쐬는 거야? 응? One, two, three네. 또 있어? 너네들 집이야, 거기가? 따뜻하니 좋겠다. 그치?
왜 이렇게 안 돼가지고 이제는 나중에는 그 12mm짜리로 하다 큰 거로 얇은 거 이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한다고 그래서
놀아.
너무 잘 됐는데?
이거 왜 이래 이거 좀 풀어봐. 나를 울리고 있어.
와.
아니
아니, 뭐 이렇게 알바를 많이 하세요?
난리도 아니네 여기저기.
얘 하다가 야 너 미용실에 가자 하고는 내가 보따리 싸고 갈 뻔했어.
어머 얘, 얘, 얘 했잖아요 어제. 얘도.
아, 아니 걔는 털이 길잖아. 기니까 옆에 거는 나중에는 이제는 6mm짜리로 갖고 있지 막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하지 말래, 블리야. 하지 말래. 다른 친구들 있네.
다리가 그 두 개 있어. 피카노비하고 또 뭐 어딘가
X3?
응, 친구 오네. 별이 할매 닮았다, 그치?
두 개 갖고 천 개.